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 크신 주의 사랑을 경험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용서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사십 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칠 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가 이 세상에 관영함을 아시고 사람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여 노아를 통하여 방주를 만들게 하고 노아의 여덟 식구와 또 각종 가축들 또 새 모든 것들을 암수, 쌍식 그 방주에 넣고 오랫동안 비가 옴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이제 무너지게 되고 방주 안에 들어있는 자들만이 살게 됐습니다. 오늘 팔 장 일 절에 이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있게 되고 방주 안에 있는 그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셨다 말합니다. 일 절 말씀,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쳤다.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기억할 것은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노아와 방주 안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셨다. 다, 개역성경에는 관념하셨다 말씀합니다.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시편 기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낮에 해가 우리를 상치 아니하고 밤의 달이 우리를 해치 아니하도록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후에 줄어들었다. 다시금 비를 내리기도 하시고 비를 그치기도 하시고 바람이 불게도 하시고 바람이 멈추게도 하시고 폭풍을 일으키시도 하시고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는 능치 못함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치시기도 하고 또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창세기 팔 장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노아의 홍수 사건을 기억하면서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태풍이 붑니다. 또 산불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주변에 크고 작은 일들이 소식을 통하여 티비를 통하여 또 방송을 통하여 인터넷을 통하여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정말 아귀비안과 같은 아수라, 아수라장과 같은 그와 같은 모습들을 바라볼 때마다 정말 전율이 우리의 몸에 흐르고 납니다. 이처럼 죽음 앞에서 몸부림치는 수많은 이들이 있을 때에 그들을 구원하실 이가 누구냐는 겁니다. 그 아픔과 그 험한 그 모든 것들을 구원하실 이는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모든 것들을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노아의 가정을 지키셨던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가정을 지키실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게 시편 기자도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오늘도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 인도되어지도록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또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죄악에 거하지 아니하고 세상과 더불어 먹고 마시지 아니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더 좋은 것들로 우리를 채워주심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비가 그치고 노아의 온 식구들이 이제 방주에서 나오는 모습을 팔 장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나와서 행하였던 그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다. 이십 절은 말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임을 아는 자였습니다. 세상을 심판하시고 방주를 지어 그 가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다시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할 때 제일 먼저 행하였던 일이 하나님 앞에 제단 쌓는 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오늘 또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를 저버리는 자가 아니라 은혜를 항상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자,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모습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온 자녀들과 더불어 제단을 쌓았다. 이것처럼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메시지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의 자녀들에게도 정말 부모님이 보여주는 이 경건, 이 예배, 이것이 평생 우리의 자녀들에게 남게 됩니다. 훗날 우리의 어머니, 우리의 아버지를 생각할 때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기도하는 어머니였다. 정말 예배하는 아버지였다. 말씀을 묵상하는, 그리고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부모님이었다. 이럴 때에 평생 그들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 생활하게 됩니다. 설령 어거스틴처럼 잘못된 길을 가고 방황하며 세상을 향하여 나아갔다 한다 할지라도 어머니의 그 기도, 어머니의 그 눈물, 그 아버지의 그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은 생각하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한 그런 의미에서 볼 때에 노아는 이 세 아들과 그 자부들과 더불어 방주에서 나와 하나님 앞에 쌓았던 그 제단, 노아는 알고 있습니다. 비록 방주 안에 답답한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그곳에도 함께 하고 계셨다. 불렀던 찬송의 가사처럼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방주에 있든 또 집에 있든 또 일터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에 하나님의 기쁨이 있고 평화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노아는 알, 알았기에 하나님 앞에 이 제단을 쌓았던 겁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다시는 물로서 사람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사람이 누구인지를 누구보다도 다시금 알게 하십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레미야 선지자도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다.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다. 로마서 일 장에도 사도 바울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니까, 네 마음대로 하라고 내버려 두니까 우리의 마음으로 행하는 모든 것들이 그 죄악들이 무엇임을 로마서 일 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정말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 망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거기에 우리의 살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들을 주야로 묵상할 때에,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복 있는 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오늘 창세기 팔 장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셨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홍수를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고 그 비를 그치시기도 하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기도 하시고 바람을 그치기도 하시고 우리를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며 오늘 또 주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 그 가족을 보존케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고 방주에서 나온 후 사랑하는 온 자녀들과 자부들과 더불어 귀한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렸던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고 우리를 낮에 해가 밤의 달이 우리를 해치 아니하고 상치 아니하도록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 아침에도 우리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앞에 제단 쌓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오늘도 그 은혜 속에 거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종들의 드려지는 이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우리의 헌신을 우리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아가 세 아들과 세 자부와 더불어 하나님 앞에 드렸던 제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부모님들이 보여주셨던 그 경건에 기도하는, 찬양하는, 말씀 묵상하는 그 모습이 평생 그들의 삶 속에 아로새기게 하여 주셔서 내 어머니의 하나님, 내 아버지의 하나님, 우리도 믿고 의지하며 자자손손 이 믿음의 신앙을 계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직도 방황하는 심령들이 있습니까? 아직도 세상과 더불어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알게 하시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오리까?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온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건강 주시고 또 직장과 일할 수 있는 사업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 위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 향기 예수 사랑 나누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팬데믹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들입니다. 그러나 할렐루야를 부르며 감사하며 하나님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모든 것들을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육신의 연약함 속에서 치유함을 받기 원하며 하나님은 바라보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오장육부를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피 묻은 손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이 그 고통과 아픔 속에 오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그들을 만져주시옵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와 한 가지로 하나님 남은 생에 더 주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을 간호하는 온 식구들에게도 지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헌신을 우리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영과 육의 강건함으로 함께 하시며 필요한 모든 물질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에게 건강을 우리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이제 환절기를 맞이하여 날씨가 조금씩 추워져 가고 있는 이때에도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치지 아니하는 이 시점에 하나님, 하나님 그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음 전하는 세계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는 우리의 선교사님들, 전도자들, 그들의 수고와 땀과 눈물 기억하시고 귀한 열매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하나님 창세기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두 손 들고 나아가는 위정자들, 또 우리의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대선을 앞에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을 누가 인도해야 할 것인지 하나님은 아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세워주셔서 능히 잃어버렸던 청교도적인 신앙을 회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새날 주셨습니다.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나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내 마음 평하다 감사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스럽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